사월 십육일 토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그분과 함께 일하는 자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는 주님과 함께 일하는 자들입니다. 본질적으로 당신은 그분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당신 없이 그분은 세상에 손을 뻗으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분의 운반자이자 대변자이며 그분의 구원의 메시지를 땅 끝까지 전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분은 당신 없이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그분은 하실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음을 주목하십시오. 이는 그 정도로 강력한 내용입니다. 그분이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그분과의 중요한 연합에서 분리되거나 단절되면 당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없으면 그분은 당신과 관련된 어떤 일도 하실 수 없으며 당신의 삶이나 세상에서 아무것도 하실 수 없습니다. 당신 없이 그렇게 하는 것은 그분의 말씀, 뜻, 목적을 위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당신은 주님께서 이미 그분의 몫을 하셨음을 알고 모든 담대함, 믿음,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당신이 이 땅에 있는 목적은 그분의 꿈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분을 위해 살기 위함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려놓아 그분을 믿는 자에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 분의 사랑에 반응하십시오. 복음을 전하는 일에 당신의 믿음, 열정, 일생을 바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당신의 사랑보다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사랑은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할 때 드러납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이같이 판단하노니 곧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었으면 모든 사람이 죽었느니라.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기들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일어나신 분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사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으나 사나 그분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일으켜지신 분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꿈, 열정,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향한 그분의 사랑으로 드려집니다. 그 사랑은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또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으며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고 또 화해하게 하는 사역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며 그들의 범법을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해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맡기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너희에게 간청하시는 것과 같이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한 대사가 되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해하라. 우리가 주님 없이 살 수 없듯이 주님께서도 우리를 위하지, 우리를 통하지 아니하시고는 일하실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대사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화해하게 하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뜻과 영광과 사랑과 구원을 이 땅 가운데 풀어놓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일하는 자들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이 오늘날 그 어느 때보다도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의 빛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구원과 생명과 진리를 전달합니다. 당신의 의가 이 땅과 사람들의 마음에 세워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